안녕하세요, 피키마마입니다. 전편에서는 22년간 오직 청소기만 집중한 브랜드 퍼피유에서 만든 T12 Pro Rinse, 이 무선 청소기를 언박싱하고 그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그 구성품도 제가 보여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보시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최종 화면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올인원 만능 홈 care가 가능한 퍼피유 T12 Pro Rinse 무선 청소기의 실사용 후기를 솔직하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청소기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뭐니뭐니 해도 흡입력이겠죠. 먼저 흡입과 회전식 그 물걸레 청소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청소기입니다. 사용자들이 저에게 청소 시간을 줄일 수 있게 먼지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좋은 무선 청소기인 것 같습니다. 자동 물 공급 시스템이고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사용해서 청소 시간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은 회전식 물걸레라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이에요. 이 청소기를 구매할 때는 최소 100W 이상 넘어야 청소가 가능하잖아요. 안 그러면 흡입력이 정말 안 좋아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퍼피유 T12 Pro Rinse 무선 청소기는요, 이 185 에어와트에 달하는 몬스터 파워 흡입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네, 한번 auto mode를 테스트해 볼게요. 슈퍼 모드를 한번 테스트해 볼게요. 네, 슈퍼 모드로 이 카본 롤러를 지금 장착했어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 앞에 부분에는 먼지를 흡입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회전식 물걸레로 이 시간, 청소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고요. 반 정도로 줄일 수가 있죠. 그리고 회전식 물걸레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아까 조명도 나오던데 좀 비춰주시겠어요?
조명이요? 네, 이 컵이 있는데요. 180ml예요. 그래서 두 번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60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물을 부어서 사용하고요. 좀 적게 넣으셔도 되고 한 컵, 요 한 컵 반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탑은 이 물걸레 요것만 돌아가고 물은 안 나오게 설정할 수 있고요. 자동 조절 시스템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쓰고 싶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소프트 브러쉬예요. 그래서 책상이나 커튼이나 아니면 키보드에 사용할 때 좋습니다. 네, 저는 거치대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걸레는 물이 가끔 들어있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저는 옆에 거치하고요. 네, 이렇게 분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되게 고급스럽죠? 이 부분이요, 이 자석 부착식 먼지통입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제가 헤파 필터만 제외하고 물세척이 가능해서 이 간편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제가 먼지통을 탈착해서 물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헤파 필터를 제외할게요. 여기 고무 바킹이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제거를 하고 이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세척하도록 할게요.
But deep down you know I know tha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조립할 때는 아까 전에 제가 했던 그 역순으로 다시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이 퍼피유는요, 3년간의 청소 환경 분석을 하고 연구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글로벌 특허 무려 1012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현재로 2021년 12월 31일 기준으로 해서 말이죠. 그리고 해외에서도 86개국에서 판매를 하고, 그래서 그런지 왠지 믿을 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청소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나는 먼지 흡입이랑 물걸레 청소를 같이 해서 시간을 아끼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청소 시간을 반으로 줄일 수 있는 최고의 안심되는 제품 퍼피유 T12 Pro Rinse 무선 청소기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퍼피유 T12 Pro Rinse 구매 링크를 입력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가 함께하는 똑똑한 현실 리뷰 엄똑 리뷰에서 피키마마였습니다. 엄마가 행복한 날까지 피키마마 갔어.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